안녕하십니까, 굴삭기 다이소TV의 임부장입니다. 오늘은 얀마 010, 얀마에서 나오는 010급입니다. 이게 넘버 안 달린 장비의 최고 끝에 모델입니다. 그러니까 요 이후로 17 모델부터는 무조건 이제 번호판이 달려야 되고요. 요 모델은 번호판이 없다 보니까 예전 등록을 하실 필요는 없고요. 저희도 장비를 매입할 때 차대 각자로 해서 연식을 확인하고 가지고 왔는 상황입니다. 예, 그리고 요 장비는 이제 고무트랙 상태는 8, 90% 정도 나오고요. 그리고 뿌레카 포함에 바가지 2종. 그 17급부터는 바가지 대중소 이렇게 들어가지만 요거는 바가지가 이제 본바가지랑 대바가지만 들어갑니다. 왜냐하면 이제 쪽바가지는 굳이 필요 없는 거죠. 바가지가 작다 보니까. 요 모델은 뭐 가변은 가능하고, 일단은 요거 이후의 모델 1, 2 모델은 이제 캐노피가 들어가지만 요 모델은 캐노피가 없습니다. 이건 별도로 개조를 해서 이제 장착을 하셔야 되고요. 010 같은 경우에는 저기 보시다시피 008이 있습니다. 008보다 한 단계 더 큰 장비고요. 예, 그렇습니다. 시간은 531시간, 16년식입니다. 16년식 저희가 이제 광고 1600 정도에 내려가고 있고 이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전방 레바입니다. 전방 레바하고 주행, 이제 동작 레바. 요거는 3날, 여기는 RPM, 토끼, 이제 그렇게 나온 거고요. 이제 라인이 다 요 발판 또 붐스윙, 저쪽은 붐스윙, 요는 뿌레카 이렇게 들어갈 거고요. 예, 그렇습니다. 이게 안전 레바입니다. 예, 안전 레바. 그렇습니다. 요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008이나 010 같은 경우에는 사용차가 뭐 이제 농장용으로도 많이 사용하시겠지만 이제 뭐 철거 이런 쪽으로도 많이 들어갑니다. 이제 내부 계단 타고 올라가서 이제 가변을 해서 트랙을 좁혀서 이제 가변을 해서 이제 올라가는 부분도 있고, 계단을 타고 이렇게 올라가는 부분도 있고, 만약에 그 계단의 폭에 따라서 결정이 되겠지만 많이 좁은 데는 008이 들어가야 되고, 이제 그 이상은 조금 더 넓다 싶으면 이제 이런 010도 가능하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이게 신차를 뽑을 때 무조건 옵션입니다. 클램프랑 뿌레카 라인 옵션이고, 이 장비 같은 경우에는 클램프는 장착되지 않았습니다. 당연히 클램프가 장착이 안 돼 있으니까 이제 뭐 저희도 이제 뭐 금액을 맞춰서 조금 더 저렴하게 판매를 하는 거고, 16년식에 500시간대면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트랙도 당연히 가변이 되고, 클램프가 없다고 이 핀 바가지 교체하기 힘들지 않느냐 하는데, 이 장비들은 무게가 가볍고 또 바가지도 제가 한 손으로 들 수가 있습니다. 그 정도로 가볍다 보니까 탈부착은 정말 쉽습니다. 그래서 제가 두 장비를 말씀드린다 했는데, 요거는 16년식에 1600 광고고 그렇습니다. 자, 엔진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아차.
자, 배터리, 경유, 여기는 이제 에어 클리너, 이제 엔진은 당연히 얀마 엔진이 올라갔고, 여기 이제 저 뭐 작동유였는 곳, 여기는 이제 저거 뭐 라지에이터, 이제 이렇게 다 장착이 되고요. 그렇습니다. 자, 다 보시면 가변이나 이런 부분은 다 이렇게 손쉽게 하게끔 돼 있고, 요 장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핀 유격도 크게 없고 차주분이 개인적으로 쓰시다 보니까 철거했던 장비는 아닙니다. 그렇다 보니까 장비 상태가 워낙 깨끗합니다. 브레이크 상태도, 브레이크를 제가 설명드리자면 브레이크는 원래 요 정도 노미는 다 놉니다. 노미는 노는데 문제가 뭐냐, 요 부분이 깎여 있나 각져 있냐 보시면 브레이크의 상태를 알게 되는데, 왜냐하면 이게 땅을 깨고 끌어낼 때는 니빠로 끌어내야 되는데 현장 특성상 그렇게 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브레이크 창채로 그냥 끌어냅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끌다 보면 이 부분 따를 수밖에 없지요. 따를 수밖에 없다 보니까 그렇고, 요 색깔은 원래 이 색입니다. 뭐 색이 벗겨졌는 것보다 색상 자체가 이 색이고, 브레이커도 메이커가 있는데 지금 뭐 일단은 잠시만요. GB네요. GB 건 것 같습니다. GB 브레카가 GB 수산 뭐 이렇게 메이커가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일단은 뭐 그렇습니다. 이 장비 자체는 뭐 핀 유격도 크게 없고 이제 개인 용도로 쓰다 보니까 시간도 적고 그렇고요. 자, 또 다른 010. 요 장비 역시도 이제 먼지가 앉아서 하는데 고무 트랙도 이제 8, 90%, 시간은 1400시간, 연식은 1년을 더 탔습니다. 15년식입니다. 요 장비 역시 풀세트고, 요거는 클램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클램프 라인이 들어가지요. 클램프가 들어가 있어서 이제 요거는 이제 퀵 클램프다 보니까, 이게 유압 퀵 클램프다 보니까 이제 탈 부착하는 것도 앉아서 가능하시고요. 요거는 1600에, 요 장비도 1600에 광고 중이고, 이제 이거는 여기 퀵 클램프 버틀입니다. 나머지 부분 다 똑같습니다. 연식도 똑같고 그렇습니다. 자, 이런 장비는 어떻게 계약을 하냐, 뭐 이전 등록 때문에 복잡할 수가 있지만 이 장비는 이전 등록이 필요 없습니다. 이전 등록이 필요 없고, 아, 요거는 브레이커가 수산계 들어가네요. 수산계 들어가고 장비도 뭐 크게 인상이 없네요. 문제도 없고 깨끗합니다. 엄청 깨끗합니다.
이전 등록 부분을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전 등록이란 이제 뭐 일치 같은 경우에는 번호판이 있다 보니까 이전 등록은 100% 해야 되고 계산서도 끊어야 됩니다. 이런 장비는 이제 신차 출고 시 때부터 이제 번호판 없이 그냥 농기계로 출고를 하다 보니까 번호판 자체가 안 달려 있고, 그래서 이제 완납만 하면 바로 출고가 가능한 장비입니다. 이제 당연히 저희가 점검을 마친 상태고 바로 나가서 이제 뭐 영업을 하시든 뭐 이렇게 하시든 뭐 농장에서 사용하시든 언제든지 사용하실 수 있고요. 예, 그런 부분에서는 저는 뭐 이렇게 추천드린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죠. 왜냐하면 010 자체가 008 같은 경우에는 많이 나오겠지만 010 자체가 잘 안 나오는데, 요 뭐 운 좋게 해갖고 저희도 두 대씩이나 이렇게 입고가 되어 있네요. 이 장비 특급 상태, 누유 한 방울도 없고 추천드리겠습니다. 두 대 모두 추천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상세 사진이 필요로 하신다 하면 언제든지 전송 가능하시니까 언제든지 문자 한 통이라도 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이렇게 넣어 드리겠습니다. 이상 굴삭기 다이소TV의 임부장이었습니다.